안녕하세요. 드로잉스페이스 간격의 워니쌤입니다. 오늘은 종로 한복판에 자리한 조계사를 다녀왔습니다. 도심 속 사찰이라는 점이 흥미로운 조계사. 빌딩숲 사이를 걷다 갑자기 마주하게 되는 전혀 다른 풍경이 도시의 빌딩 사이에서 다른 시간을 건네줍니다. 경내에 들어서자 가장 먼저 눈길을 사로잡은 건 가득 펼쳐진 연꽃과 넓은 연잎이었습니다. 바람에 살짝 흔들리며 잎 위로 맺힌 물방울이 반짝였고 그 사이로 연분홍빛과 흰빛의 꽃들이 피어 있었습니다. 한여름 햇살 아래 그 꽃들은 마치 도시의 소음을 잠시 잊게 해주는 작은 쉼표처럼 느껴졌습니다. 연꽃 옆에는 이국적인 모습의 극락조들도 함께 피어 있었습니다. 길게 뻗은 잎들과 독특한 꽃의 형태는 불교적 상징과 맞닿아 있는 듯 신비로운 인상을 주었습니다. 점심시간을 이용해 잠시 들린 직장인들의 발걸음도 곳곳에서 보였습니다. 짧은 휴식 같은 시간이었지만 연잎 사이로 걸어가는 모습은 자연과 일상이 함께 교차하는 순간처럼 보였습니다. 누군가는 조용히 기도를 올렸고 누군가는 그저 그늘 아래에 앉아 바람을 느끼고 있었습니다. 연못 너머로는 오래된 전각들과 함께 석탑이 서 있었고 그 뒤로는 유리벽과 직선으로 가득한 현대식 건물들이 함께 보였습니다. 오늘 본 이 풍경은 서울의 과거와 현재가 함께하는 다양한 여러 모습을 떠올리게 합니다. 전통과 현대, 고요함과 분주함이 한 화면 속에서 공존하는 모습이 서울의 특별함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오늘의 풍경이 잠시라도 마음을 가라앉히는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다음에는 또 다른 시선으로 조용히 머무는 순간을 담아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